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7912-8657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애니플러스인데요. 6.34%에 470만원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주 월요일은 나노CMS 200만원, 화요일 누리플렉스 215만원, 그리고 오늘 애니플러스 470만원까지 이번 주 벌써 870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애니플러스입니다. 일본 애니메이션 유통 및 상품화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종합 컨텐츠 업체인데요. 자, 3분기 영업이익이 분기 최대 실적에다가 자, 메타버스, NFT와 연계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늘 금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애니플러스는 윤석열 관련주로도 편입이 돼서 자, 이렇게 여러 테마에 편입될 수 있는 재료는 매의 눈으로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동시호가에 15.52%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렸는데요. 계좌 보시면 오늘도 6.34%에 480만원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애니플러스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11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 바로 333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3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수익 종목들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삼보판지 종목 추천드렸고요. 자, 월요일 11월 22일부터 수요일까지 바닥에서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333 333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3일 안에 바닥에서 10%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333 문자 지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씨아이에스 관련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최대 배터리 업체인 CATL의 2차전지 전극 제조 장비, 설비 장비를 공급하는 회사인데요. 자, 이러한 CATL이 테슬라의 LFP 배터리를 사용을 한다, 이렇게 발표와 동시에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수혜주로 CIS가 손이 꼽히는 거고요. 그 외에도 리비안과 배터리 전극 공정 제조 장비 구매 계약을 체결한 이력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벤츠랑 자비스 등 글로벌 기업들도 LFP 배터리를 채택함으로 인해서 CATL의 2차전지 공급이 늘어날 거란 그러한 호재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른 씨아이에스 회사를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요. 아직 주가에서는 크게 크게 영향을 받은 그러한 모멘텀이 여기서 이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뒤로는 계속해서 하향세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부분까지 어디까지 가고 어디까지 오를지에 대한 예측을 여러분들과 같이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씨아이에스 저랑 같이 계속해서 공부하고 싶다, 그리고 종목 추천과 매수매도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숫자 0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씨아이에스 주식회사는요, 2차전지 전극공정 설비를 하는 회사고요. CI솔리드라는 주식회사를 종속회사로 갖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만 보더라도 2차전지 전극재 설비와 전해질 관련된 그러한 제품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재무제표를 보시면요, 연 매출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영업이익도 흑자로 돌아서면서 turnaround가 됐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요. 이만큼 회사 자체가 너무 좋은 회사고요. 재료들도 살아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종목 여러분들께 갖고 왔습니다. 자, 뉴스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보면서 내가 왜 CIS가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왜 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한 분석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처럼 테슬라 LFP를 선택을 했고, 중국에서 배터리 1위 업체인 CATL이 이러한 테슬라의 LFP 배터리를 생산한다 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테슬라와 그리고 벤츠, 값싼 LFP 배터리를 똑같이 채택을 했고요. 우리나라에서 쓰이고 있는 SK죠. 그리고 삼성 SDI, 에너지 솔루션까지 만들고 있는 NCM 배터리는 조금 한 발 늦춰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CATL의 공격적인 투자를 막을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최근에는 2.7조 돈을 들여서 중국 내에 새로운 배터리 공장을 짓게 되었습니다. 뉴스에도 보듯이 세계 1위 배터리왕 또 배터리 공장을 짓는다. 여기에 더해서 한국 지사까지 CATL이 들어왔습니다. 누구를 위해? 바로 현대차를 공략하기 위해 들어왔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아직 주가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뉴스는 얼마 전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크게 주가에 영향을 끼치지 못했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러한 현대와 협상이 곧 컨펌이 되면요, 여기에 대한 호재로 크게 주가의 흐름이 바뀔 모멘텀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왜 NCM, 니켈, 코발트, 망간 배터리보다 LFP를 선호하냐, 이렇게 보셨을 때는 가격이 제일 크기 때문에 현재로선 글로벌 회사들도 테슬라의 흐름에 따라서 LFP 배터리로 채택을 하고 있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LFP 배터리 최대 수혜주는 바로 CATL이고요. 그 CATL의 2차전지 전극재 제조 장비를 공급하는 바로 씨아이에스의 주가는 앞으로도 오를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갖고 왔습니다. 단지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요, 단기간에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이에 대한 한번 숨고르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숨고르기 치고 너무 많이 내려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그만큼 이 회사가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기에는 너무 너무 재료들이 몸집에 비해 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직도 현대차 CATL의 한국지사 설립 후 CATL 배터리 공급에 대한 한국차 컨펌, 공급 계약 컨펌이 나지 않은 상황이니까요. 이 재료들 아직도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부분 유념하셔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고요. 제가 기술적 분석으로 한번 오늘 흐름을 예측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15,400원대를 횡보하고 있는데요. 네, 여기서 14,500원대까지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왜냐하면 여기 중앙봉을 지지를 하지 못하고 일단 깨졌기 때문에 14,500원까지는 더 흐름이 있을 수 있다. 여기서 더 꺾인다면 더 내려갈 수 있겠지만요. 사실 지금 이 선 보이죠? 이게 121선이에요. 121선 선이랑 같이 이렇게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횡보할 확률이 크고요. 15,200원에서 이 매물대 있죠? 이 매물대를 소화를 한다면 자, 추가적으로 이 부분까지 18,000원까지는 단기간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모멘텀이 있다. 다만 이 재료들 말했죠. 제가 현대차와 긍정적인 협력이 이루어진다면은 여기에 대한 재료로 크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테슬라가 1200원까지 갔다가 1200불까지 갔다가 한 주당 1000원까지 떨어졌어요. 1000불. 1000불에서 다시 지금 1150원과 200 사이를 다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 말은 뭐다? 테슬라가 계속해서 이러한 CATL의 수요를 채워줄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전극재 제조장비 사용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게 나쁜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재무제표도 지금 흑자로 돌아섰고요. 그죠? 그죠? 그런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는 이러한 씨아이에스 이 종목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조심해야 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은 공시를 보시더라도 현재 계속해서 전환사채를 통해 회사가 운영자금을 쓰고 있어요. 자, 공시를 보시면 그죠? 보이죠? 10월 18일 전환청구권 행사 누르시면 7,603원에 자, 11월 5일부터 300억이라는 돈을 시장에 풀 수 있고요. 그 외에도 450억이라는 돈이 12,240원에 풀릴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을 제가 제가 한 번에 갖고 왔고요. 자, 쉽게 말하면 이번 11월 5일날 300억의 돈이 아니죠, 600억의 돈이 풀렸고요. 거기에 대한 사채권 수익이 300억이 날 수 있는 그러한 전환사채 청구권이 이뤄졌다. 전환사채 청구권은 돈을 300억을 빌릴 때 한 주당 낮은 가격으로 계약을 해서요, 돈을 빌려주고 그 한 주를 11월 5일부터, 이번 년이죠, 11월 5일부터 시장에 풀릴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주가가 희석이 될 수 있다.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영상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부분 조심해라. 11월 5일부터 좀 조심을 할 필요가 있다. 실제로 주가가 거기에 맞춰서 모멘텀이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좀 떨어지는 그런 형태죠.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게 뭐냐, 결국 11월 5일간은 많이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요, 어느 정도 이 매물은 소화가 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다음에 전환사채권은 7월 30일까지 있기 때문에요, 아직까지 사채권 수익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어떻게 된다? 사채권이 어떻게든 오르려고 노력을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변곡점을 통한 상승을 한번 이룬다면은 적어도 지금보다는 2배 이상의 주가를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만큼 씨아이에스 괜찮은 종목입니다. 제가 가져왔고요. 앞으로도 저와 같이 공략을 해보실 분들은 010-7912-8657로 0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물리셨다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 씨아이에스는 제가 말했죠, 2배 이상 가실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는 그러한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저와 함께 매수매도 타점 같이 씨아이에스 잡아보시겠다, 그리고 물린 분들 탈출 시나리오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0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